야, 역시 40대는 달라. 40대 박수 한번 주시고요. 예. 야, 눈이 떨리죠? 예, 앞에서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래 보니까 떨리지. 야, 내가 봤을 때 이 뒤에 다 떨릴 거야. 자, 오늘 행사를 위해서 이렇게 예쁜 핑크 모자를 입고 우리 쓰고 왔습니다. 자, 누님 출발! 오케이. 야, 누님, 내가 보니까 뒷모습은 20대요. 자, 누나 뒷모습 봐봐. 야, 뒷모습이 20대요. 예, 잘했습니다. 자, 다음 우리 누님, 애기 데리고 오면 반칙이요. 19살, 아, 누님, 19살, 이거 또 동생이네. 아이고야, 할머니랑 같이. 자, 준비 출발. 하! 오케이. 야, 어디 가든 이 우리 애기들이 있어서 이 행사장이 참 빛이 납니다. 그쵸? 자, 우리 애기한테 박수 한번 주시고요. 야, 우리 형님 지금 우리 긴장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쵸? 예. 여기 앞에 10대, 40대가 아주 그냥, 예, 난리 나버렸어. 자, 우리 형님 갑니다. 준비! 음악 주세요. 역시 정안동 분은 달라. 정안동 분은 아주 그냥 달라. 자, 우리 한번 박수를 함께 가겠습니다. 우리 여기, 예, 박수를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우리 9번 형님 잘했다. 박수! 이야, 지금까지 형님이 1등입니다. 예, 자, 여기 우리 8번 우리 애기와 우리 누님 잘했다. 박수! 형님 2등 됐습니다. <laughs> 여기 7번 누님 잘했다. 박수! 형님 3등 됐습니다. 4등 되면 이제 떨어지는 거야. 자, 여기, 이야, 나 몰랐는데 내 동생이래. 우리 동생님 잘했다. 박수! 형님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형님. 자, 왼쪽에 예쁜 꽃을 하고 왔어요. 예, 그 가까우가 있지. 자, 왼손 쭉 들고, 예, 얼굴 가리고, 얼굴 가리고, 예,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예. <laughs> 자, 다음 우리 여기 형님. 형님, 박수! 형님, 자, 오른손 딱 들고 얼굴 딱 가려. 출발. 그렇지. 자, 우리 여기 다음에 우리 형님 잘했다. 박수!
큰일 나버렸네, 형님. 형님 어쨌을까? 자, 우리 형님 두 손, 두 손, 두 손, 두 손, 두 손, 두 손으로 얼굴 가리는 거야. 얼굴 가리고 출발할게요. 네. 우리 다음에 우리 형님 박수! 자, 우리 형님 그대로 이어서 갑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우리 여기 우리 누님 박수! 아따, 누님 나 마음이 아픈데 어쨌을까? 예, 죄송합니다. 예, 자리로 이동할게요. 예. 자, 우리 여기 누님 박수! 아따, 누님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예, 아이고야. 자, 다음 여기 우리 한 분, 두 분, 그리고 우리 누님은 예, 아까 전에 우리 애기 선물 줬으니까 자, 사무국장님 올라오세요. 예. 자, 지금부터 사무국장님이 이겨야 돼요. 예. 자, 사무국장님을 이겨라. 자, 요번 매치.
아, 나 이길 자신 있는데.
자, 요번에 사무국장님을 이기시는 분께는요, 저희가 연세 더 바로 병원에서 예, 찬조한 MRI 무료 검진권을 전달하겠습니다. 와우! 보통 MRI 우리가 하려면 한 4, 50만 원 들어요. 그쵸? 예. 자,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자, 사무장님과 배틀을 하시는 겁니다. 댄스 배틀. 같이. 예. 셋 다 같이. 예. 예, 음악을 신나는 걸로. 이야, 달라, 역시. 우리 회장님도 한번 불러볼까요? 회장님. 같이 한번 댄스 배틀. 회장님 항상 빼시더라고. 근데 오늘만큼은 어떻게 올라오세요. 예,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회장님.
올라가야 돼.
예, 우리 회장님 올라오세요. 잠깐 올라오세요, 회장님. 예. 자, 우리 회장님을 잠시만 제가 소개해드리면요. 저희 소래국민학교, 예, 저보다 30, 40대, 예, 제가 소래초등학교 13회 졸업입니다. 예, 바로 저희 대선배님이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자, 지금부터 음악 갑니다. 우리 먼저 회장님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회장님! 다음부터 회장님 뽑을 때요, 댄스 잘하시는 분을 뽑으세요. 알겠죠? 신천동 주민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우리 세 분 쭉 서세요. 댄스 배틀. 자, 이거는 1번, 2번, 3번 없어요. 그냥 이분을 이기시면 돼요. 알겠죠? 예. 예, 제가 시간을 5분 드릴게요. 예. 자, 5분 동안 얼마나 한번, 예, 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악 가자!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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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잠시만 회장님, 잠시만 올라와 보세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 안 시켜, 안 시켜, 안 시켜. 아니, 회장님은 이제 안 시켜. 이제 내가 회장님 이제 뜻을 알았으니 회장님은 그냥 여기서 기둥처럼 딱 서 있으면 돼요. 예, 나는 기둥이다. 예, 그리고 여기 누님과 누님이 회장님을 꼬실 거예요. 자, 댄스를 어떻게 잘 꼬시는지 한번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음악 끄자. 아따, 어쨌을까? 어쨌을까? 그냥 긁어버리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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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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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잠깐만, 여기 회장님 뒤에 사모님도 계시니까 예, 여기까지만. 아유, 그거 다 너무 이렇게 엉덩이 이렇게 다가대면 안 되지. 예, 예, 잘하셨습니다. 자, 여기 어떻게 두 분 괜찮으신가요? 잘하셨나요? 자, 두 분께는 저희가 예, MRI 무료 검진권을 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가요 이제. 자, 누나 이제 가. 어. 예? 아, 그거 이따가. 예. 아, 그래요? 그럼 진짜 알려주지. 이제 끝났어. <laughs> 아, 형님도?
아저씨 끝났어.